자, 먼저 단어부터 보시면 还是이란 단어는 이제 뜻이 여러 가지가 표현법이 있지만 이 문장에서는 뜻은 아니면 혹은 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 의미는 뭐냐면 어떤 문장에, 특정 문장에 사용을 할 때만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게 어떤 문장이냐? 선택 의문문에 사용을 할 때 还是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 의문문. 자, 그래서 还是 아니면 혹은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할 때는 이제 선택 의문문에 사용을 한다는 거. 물론 还是를 평서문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평서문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还是 같은 경우는 평서문에도 사용을 해요. 하지만 이제 선택 의문문에 사용을 할 때는 还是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강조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단어는 간단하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럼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们那儿早还是北京早? 자, 여기서 你们那儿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서 나라, 시간, 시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물어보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你们那儿이라는 건 너희 나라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 나라라고 할게요. 당신 나라는, 자, 여기서 那儿 같은 경우는 이제 国家, 国家를 나타내는 이제 대명사로 바꿔준 거죠. 그래서 당신 나라는 早还是北京早. 자, 여기서 还是 선택이라 그랬죠. 선택, 선택의 의문문. 선택. 그래서 당신 나라 가 早 早는 이제 어떤 시간이 이르다, 빠르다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당신 나라가 빠릅니까? 还是 아니면 베이징 早 베이징이 빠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나라가 빠릅니까? 아니면 베이징이 빠릅니까? 물론 시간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你们那儿早还是北京早? 당신 나라가 빠릅니까? 아니면 베이징이 빠릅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베이징比我们那儿早7个小时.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제 대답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해놨죠. 베이징이 比我们那儿, 여기서 那儿 요것도 마찬가지 국가, 国家, 나라를 표현하는 거고, 베이징이 我们那儿 우리나라보다 早 빠르다는 얘기죠. 얼만큼? 7个小时 7시간. 여기서 小时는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중국어고요. 그래서 7个小时 7시간이 早 빠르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베이징이 우리나라보다 早7个小时 7시간이 빠릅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你们那儿早还是北京早? 당신 나라가 빠릅니까? 아니면 베이징이 빠릅니까? 라고 물어보고 거기에 대한 이제 답변으로는 선택이 되는 거겠죠. 베이징 比我们那儿早7个小时. 북경이 베이징이 우리나라보다 7시간 빠릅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선택은 빠른지 안 빠른지, 어느 나라가 빠른지, 상대방 나라가 어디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그 나라가 빠른지 아니면 베이징이 시간대가 빠른지, 거기에 대한 이제 물어보는 것과 이제 대답하는 표현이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되게 간단한 표현이었어요. 중요한 거는 还是 선택 의문문, 선택 의문문에 사용을 할 때는 还是를 쓴다는 거. 자, 그리고 앞에서도 나왔었지만 혹은 이라는 뜻의 또 다른 단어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자, 或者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或者. 자, 이 或者라는 단어는 같은 뜻이에요. 혹은 아니면이라는 같은 의미지만 이 或者 같은 경우는 평서문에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还是를 선택 의문문의 표현이라고 강조를 해서 책이나 뭐 설명을 할 때 강조를 하는 이유가 或者하고 还是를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还是 같은 경우는 선택 의문문, 평서문 여러 가지 문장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 이 或者 같은 경우는 의문문에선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평서문에서만 사용을 해요. 그래서 그 두 개가 다르다는 거. 의미는 같지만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 그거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신 나라가 빠릅니까? 아니면 베이징이 빠릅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 你们那儿早还是北京早？你们那儿早还是北京早？你们那儿早还是北京早？ 자, 그 다음 베이징이 우리나라보다 7시간 빠릅니다 라는 표현. 北京比我们那儿早7个小时。
北京比我们那儿早7个小时。北京比我们那儿早7个小时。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